네, 안녕하십니까. 고장난 제품을 보내주셨네요. 내용은 전자식 스위치고요. 전혀 불이 들어오지 않는, 네, 그런 고장 증상이 되겠습니다. 수리는 제가 했고요. 네, 전기를 꽂아서 동작 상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를 꽂고 터치 되는지 하나씩 눌러봅니다. 네, 잘 됐습니다. 네, 이와 같은 제품을 보내실 때는 네, 고장 증상 연락처 꼭 메모나 문자해서 보내주시고요. 포장 튼튼하게 안전하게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